근데요, 정서 자존감을 방해하는 부모님들이 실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말 하나가 착하다라는 말이에요. 관습적으로는 양보나 배려를 잘하는 아이에게 굉장히 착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착하다는 칭찬을 받아서 만족스러운 마음이 있지만 이 아이는 뭘 못한 거죠? 나를 돌보지 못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결국 잘되는 우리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 우리 아이의 자존감과 사회성을 키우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정서 자존감을 키우기 위한 그림책 심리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게요. 자, 정서 자존감은 뭘까요? 네, 나 자신을 사랑하고 믿고 스스로를 좀 돌보는 능력을 바로 우리가 정서 자존감이라고 하는데요. 자존감의 발달 단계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신체 자존감부터 발달한다고 했잖아요. 자, 근데 이제 걸음마기를 지나서 이제 2, 3세가 되었어요. 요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아니야, 싫어, 내가, 내가, 내가 <laughs> 이렇게 이제 마구 주구장창 외치기 시작을 할 텐데요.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사고로 자신의 자존감을 발달시키는 단계입니다. 자, 근데 요 시기에 좀 특징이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스스로는 과대평가, 네, 해야 될 과제는 과소평가하는 이 경향성, 요 시기에 정서 자존감을 굉장히 잘 키워줄 수 있는데 이때도 부모님의 반응에 따라 사실은 다르게 형성이 됩니다. 와, 넌 정말 벌써 이런 걸 혼자 하는구나, 너무 잘한다 라고 칭찬을 해주면 아주 건강한 정서 자존감이 형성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요, 왜 이렇게 어질러니? 엉망이잖아. 엄마가 해줄게. 너 못한다고 했잖아. 우리가 흔히 하는 이런 잔소리 같은 반응을 보인다면 아이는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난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라고 해서 자기 스스로를 굉장히 부끄럽게 여기기 시작하죠. 자기 수치감을 갖게 됩니다. 정말로 부모님의 반응에 따라서 우리 아이의 정서 자존감도 크게 좌지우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을 지나서 이제 3, 4세는 전반적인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기 시작을 하면서 정서적 자존감이 발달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너는 너를 좋아하니? 네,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이 질문이 바로 자기 가치감을 묻는 질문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너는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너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실제 해결할 능력이 있다 없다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기 유능감에 대한 질문입니다. 아이들이 할 줄 모르면서 막 할 수 있다고 뻥을 쳐요. 거짓말로 해요. 유아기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유아기에는 오히려 뻥을 치면서 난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걸 외치도록 도와주시는 게 너무 중요하죠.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실제 그 능력이 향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자기 조절감이에요. 자, 내가 하고 싶은 걸 스스로 선택하는가?
혹은 누가 시키는 걸 하고 싶은가, 이거예요. 유아기 때는요, 원래 타고난 이 우리의 유전자가 스스로 뭔가를 하고 싶거든요. 근데 계속 지시하고 혹은 아이가 수행한 걸 잘못됐다고 비난을 하게 되면은요, 아이는 엄마 나 이거 해도 돼? 네, 심지어 저는 중학생 아이가 엄마 나 화장실 가도 돼? 라고 묻는 아이도 봤어요. 이 아이 지능 문제 없어요. 오히려 공부는 학교에서 상위권이에요. 자, 정서 자존감을 위한 세 가지 질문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기 가치감, 자기유능감, 그리고 자기 조절감. 이 세 가지가 원활하게 발달될 때 우리는 정서 자존감이 잘 발달된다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림책을 통해서 또 어떻게 우리가 정서 자존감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자, 이 책 제목 흥미롭지 않나요? 제목에 괄호가 <laughs> 들어가는 건 정말 특별한 일인 것 같습니다. 나는 괄호 사람이에요. 나는 어떤 사람이라고? 네, 딱 머릿속에 연상이 되세요. 자, 그래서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요, 이 괄호 안에 어떤 게 들어가면 좋을까요? 자기 가치감이 좋은 아이는요, 난 내가 좋아요. 예, 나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말이 좀 떠오르면 좋겠고요. 자기 유능감을 위해서는 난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냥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요. 혹은 자기 조절감을 위해서는 난 내가 할 일은 알아서 잘 찾아서 하는 사람이에요. 네, 이런 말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그런 말들은 아이가 어떻게 해서 자기 말처럼 하게 될까요? 사실 우리가 정서적으로 우리 아이에게 뭘 제일 먼저 심어주고 키워줘야 되나를 생각한다면 바로 자신을 돌보는 거예요. 자기 돌봄의 원칙이에요. 자, 하나뿐인 나예요. 세상에 태어났잖아요. 사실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 아닌가요? 네, 그리고 우리 아이는요, 날마다 뭔가를 배우고 있는 거 아시죠? 끊임없이 뭔가를 탐색하고 이건 뭐야, 저건 뭐야, 왜 그래? 엄청난 걸 가지고 태어났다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됩니다. 너는 이럴 때 다르게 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하면 아이는 스스로 자신의 길을 찾아가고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아이로 성장하죠. 아, 그리고 전 유아기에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가요. 오늘은 무엇에 호기심이 생겼니? 뭘 좀 더 알아보고 싶니? 궁금증과 호기심을 키우는 대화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근데요, 정서 자존감을 방해하는 부모님들이 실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말 하나가 착하다라는 말이에요. 원래 착하다는 이제 언행이나 마음씨가 곱고 바르고 상냥하다는 의미인데, 관습적으로는 양보나 배려를 잘하는 아이에게 굉장히 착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착하다는 칭찬을 받아서 만족스러운 마음이 있지만 이 아이는 뭘 못한 거죠? 나를 돌보지 못했어요. 저런 연구도 있었어요. 굉장히 착하다라는 말을 잘 듣고 자주 듣고 정말 양보와 배려와 희생과 헌신을 잘 하면서 살아왔던 사람들이 오히려 30대 중후반에 우울감이 깊어질 위험도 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착하게만 하다 보면 진짜 내 마음을 말하지 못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우리 아이에게 너무 착한 아이 컴플렉스 같은 게 형성이 된다 싶으면은요, 자, 네, <laughs> 착한 달걀 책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작가님께서 이 착한 아이를 정말 잘 표현하신 것 같은데요. 우리 아이는 착한 친구인 아이를 떠올릴 수도 있고요. 나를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기에 따라 대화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자, 친구들이 이 착한 달걀 친구한테 어떻게 대해주면 좋겠니? 착한 달걀한테 무슨 말을 해주고 싶어? 근데 착한 달걀이 자기 거 다 나눠주고 나면은 자기는 없는데 자기를 돌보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이런 대화를 나눠주세요. 특히 순한 아이들에게 꼭 해야 될 말은, 자, 도와주는 건 좋지만, 양보하는 건 좋지만 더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 바로 너를 먼저 돌보고 남는 힘으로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야. 바로 이 개념이요, 유아기 때 정서 자존감을 위해서 우리가 꼭 가르쳐줘야 돼, 심어줘야 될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의 원칙이 있습니다. 결과보다는 이 과정에 노력한 거. 이걸 끝까지 하려고 애를 쓰는구나. 너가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구나. 이런 건 칭찬해도 좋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원칙 한 가지는요, 부족한 점이 아니라 잘한 점을 말해주세요. 100가지 중에 잘한 게 한 개밖에 없어요. 그럼 그 한 개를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한 개가 두 개가 되고 다섯 개가 되고 10개가 되면서 우리 아이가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은 모든 기질은 장점이자 강점이고요. 그걸 성숙하도록 도와줘야 된다. 네, 그래서 예민한 아이한테도 너는 지금 뭔가 불편하구나. 뭐가 불편한지 엄마한테 얘기해 줄래? 해서 아이가 불편함을 알아주고 그걸 좀 도와주면 그 예민함은 아주 성숙해질 수 있다는 거. 2, 3세가 넘어가면은 내가, 내가, 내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는데, 그럴 때 와, 너가 벌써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말해주는 게 바로 긍정적 착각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 아이의 의욕과 동기를 키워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